안녕하세요. 오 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 식재료는 카사바입니다. 카사바는 탄수화물이 풍부한 아열대 식물로 원래는 남아메리카를 위주로 이용되고 있었는데요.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도 풍부한 영양 성분과 다이어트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카사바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카사바는 길쭉한 고구마와 아주 비슷한 외관을 가진 식물로 세계 팔 대 작물이자 이십오 개국 팔억 명이 식량으로 즐겨 먹는 식재료입니다. 껍질은 갈색을 띠고 속은 흰색을 띠는데 열을 가할 경우 속이 반투명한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카사바의 덩이 뿌리를 말려서 채취한 전분을 타피오카라고 하는데 밀가루, 옥수수 가루보다 찰기가 있어 빵을 굽거나 만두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료, 전분, 주정 등으로 주로 활용되며 직접 식재료로 활용되기보다는 식품의 점성을 높이는 보조재료로 활용됩니다. 타피오카의 녹말이 굳기 전 천주머니에 넣어서 흔들면 동그란 알맹이가 되는데 이것을 타피오카 펄이라고 하며 대만에서 개발되어 한때 우리나라에서도 크게 유행했던 버블티가 바로 밀크티에 타피오카 펄을 넣은 음료입니다. 그럼 카사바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사바는 탄수화물 함량은 매우 높지만 당지수는 낮은 식재료입니다. 즉 많은 에너지를 생성하면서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당뇨 환자에게 매우 좋습니다. 또한 소화장애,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 글루텐 성분이 없으며 체내 염증을 완화하고 몸의 균형을 조절하는 무기질과 유산균을 형성하는 사포닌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편 타피오카 전분은 소화효소에 의해 분해되지 않아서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에서 분해되는 저항성 전분으로 구성되는데요. 식이섬유와 같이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주며 대장암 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카사바는 단맛과 쓴맛을 내는 두 가지 품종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이 중 쓴맛이 나는 품종은 독성이 있는 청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단맛을 내는 품종만이 식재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카사바를 고를 때는 만졌을 때 단단하고 무른 부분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회색, 파란색을 띠거나 카사바 특유의 냄새가 너무 강하게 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카사바는 원래 아열대기후에서 자라는 작물이라 대부분 수입산이고 유통되는 양이 적었는데 얼마 전부터 국내에서도 재배에 성공해 국내산 카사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카사바는 껍질이 매우 두꺼워 껍질 제거용 필러를 사용해서 깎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 따라서 카사바를 조각으로 자른 뒤 절단면부터 칼집을 내어 껍질을 벗겨내면 좀 더 쉽게 껍질 제거가 가능합니다. 카사바는 비소 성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생으로 먹지 않고 반드시 가열 조리하여 섭취해야만 합니다. 카사바를 보관할 때는 손질 후 즉시 사용하지 않을 경우 물에 담근 후 그릇째 랩으로 덮어 냉장 보관하면 삼에서 사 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동 보관 시에는 껍질을 벗기고 자른 후 보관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 식재료 카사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